조선을 사랑해서 자신들의 몸을 불사르고 헌신하다 산화해 양화진에 묻힌 파란 눈의 이방인들, 이름 없이 묻힌 그들의 자녀들, 그들의 눈물, 기도, 희생 위에 오늘의 우리가 있다. 조선 선교사들은 교육, 의료 사업을 통해 한국 근대 역사를 세웠다. 또한 잔악한 일제의 탄압 속 일제의 부당함을 외국에 알렸고, 불평등이 가득했던 땅, 백정들의 신분을 회복시키고 백정의 아들은 첫 번째 서양 의사가 된다.
이 오페라는 그 선교사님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에 이제 그 봉사하시고 희생하시는 이런 정신을 기리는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걸 음악으로 또 그 가사로 그렇게 표현함으로써 선교사님들이 원했던 방향들이나 감정들이 여러분들에게 더 감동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장르로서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조선 인재들이여 일어나라. 조선의 독립을 위해 이 땅은 환하게, 이 땅은 환하게. 환자 앞에서 귀한 사랑, 환자 앞에서 천한 사랑, 구별할 필요 없겠죠.
오페라 양화진 세계 초연, 대전 한밭대학교 아트홀.